전조등을 켠 차량이 빗물에 잠겨버렸습니다. 시장 점포에서 떠내려온 것으로 보이는 냉장고며 집기들도 물에 둥둥 떠다닙니다. 지난 13일 갑작스럽게 많은 양의 비가 쏟아지면서 서구 강남시장이 물에 잠긴 겁니다. 엿새 만에 다시 찾은 시장. 주말도 없이 민관군이 합동으로 복구 작업을 벌인 덕에 시장은 본래 모습을 거의 되찾았습니다. 상인들은 겨우 일상으로 돌아왔지만 그때를 생각하면 아직도 아찔합니다. 당시 불어난 빗물로 인해 역류하면서 맨홀 뚜껑까지 열리는 아찔한 상황도 벌어졌다고 말합니다. 강남시장의 배수관로는 대부분 90년대에 처음 설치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최소 직경 450mm의 관로로 시간당 50에서 100mm의 강수량 정도는 처리할 수 있는 수준. 하지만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100mm 이상의 폭우가 쏟아지면 감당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노후된 배수관로에 대해서 용량 설계부터 다시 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서구는 지난 2017년부터 환경부 주도하에 추진하고 있는 노후 관로 정비 사업을 통해 관로 용량을 늘리거나 아예 기초 설계부터 다시 하는 방안도 적극 검토하고 있습니다.